숨어 다니고 있다는데 왜 그럴까요? 저는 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<clears throat> 헌법재판소에 가고 이런 와중에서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많이 걱정했습니다, 사실은. 그런데 요즘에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왜 바뀐 줄 아십니까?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받을 거로 생각했습니까? 아니면 각하될 거로 믿습니까? 당연히 각하 아니겠습니까? 왜 각하될까요? 예, 저는 뭐 법률가는 아니지만은 이 사람들은 완전히 지금 사기 탄핵을 했습니다. 탄핵을 시작한 것도 그렇고 탄핵을 하는 과정도 그렇고 헌법재판소에서 심의하는 과정도 그렇고.